안녕하세요, 강남꿀남입니다. 자, 오늘은 두, 두카티 코리아에 가서 이제 멀티 차량을 반납을 하고 이제 monster 차량으로 교체해서 오늘 시승기 한번 남겨드릴게요. 네, 두카티 코리아에 도착했습니다. 오늘 시승할 차량은 monster 팔이일 모델입니다. 네, monster 팔이일 시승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떤 느낌일지는 대충 감이 오긴 해요. 그 전에 제가 monster를 탔기 때문에. 근데 이제 좀 많이 바뀐 부분들이 이제 계기판이 이제 디지털로 바뀌었어요. 그, 그리고 또 뭐 바뀌었죠? 바뀐 부분이 기존에 있었던 모델하고 바뀐 게 또 뭐 있죠?
바뀐 거요?
네.
계기판이 좀 풀 컬러로 바뀐 거랑 연료 탱크 용량이 조금 는 거랑 인디케이터 기름 잔량 나오는 거.
네. 아. 아. 아, 그렇죠. 아. 음, 크게 바뀐 거는 없네요. 그전 모델하고. 한번 타보겠습니다, 여러분. 아, 네. 네. 역시 생각했던 이제 승차감이에요. 되게 가볍고요. 어, 컨트롤하기 정말 편해요. 입문용으로는 최고예요, 최고. 일단은 되게 부드러워요. 천이백 씨씨 두카티랑은 느낌이 많이 다르고요. 되게 부드러워요. 야, 기어비가 와, 왜 이렇게 좋냐 이거. 오토바이가 되게 부드러워요. 야, 이거 가성비 짱이네.
일단은 어, 되게 컨트롤 하기가 편해요. 아, 아까부터 계속 컨트롤 하기가 편하다 그러는 <laughs> 이유가 이거 뭐 정말 가볍고 잘 만들었네. 이것도 역시. 그 전에 그 몬스터는 빵이 커갖고 이런 포지션이 안 나왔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조금 포지션이 많이 편해졌어요. 그게 이제 빵 자체가 여기가 되게 컸었는데 되게 작, 좀 작아졌잖아요. 그래서 조금 편해졌어요. 일단 monster 같은 경우는 이제 총 칠구칠, 그리고 어, 팔이일, 그리고 뭐 천이백이 있죠. 예. 지금 제가 타는 모델은 그 미들급 정도 차량이라 보시면 되세요. 팔이일. 어, 칠구칠은 공냉 엔진인데 팔이일랑 천이백은 수냉 엔진이에요. 그래서 조금 필링이 좀 달라요. 제가 갖고 있었던 몬스터는 칠구칠 모델이었고, 이제 타다가 이제 그 판매를 했죠. 왜냐면 칠구칠이 팔이일랑 비교했을 때 제가 느낀 거는 소리나 이런 느낌은 칠구칠이 더 좋아요. 개인적인 제 취향에서는. 그런데 좀 아차했어요. 제가 만약에 팔이일를 샀으면은 오래 탔을 것 같아요. 지금 타보니까 어, 빠따가 훨씬 더 좋고요. 그리고 또 고속주행 안정성도 좀 뛰어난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예, 그리고 어, monster 같은 경우는 대부분 좀, 어, 뭐랄까, 어, 편한 스타일의 이런 포지션 때문에 구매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예, 근데 지금 어, 무게가 여기 빵 같은 것들 원래 칠구칠이 딱 요만하거든요. 원래 팔이일 더 컸어요. 근데 천이백도 요 사이즈로 바뀌고 칠구칠도 원래 요 사이즈였고, 그리고 팔이일도 요 사이즈로 바뀌었어요. 그러니까 제일 마지막에 이렇게 사이즈 변경이 됐고요. 그리고 수냉이라서 그런지 조금 더 부드럽게 나가는 건 사실이에요. 공냉이 좀 거칠잖아요, 원래. 근데 좀 더 부드러운 건 사실이고, 소리가 되게 마음에 들어요. 소리가 이뻐요. 아, 이기통 타, 타보신 분들은 알잖아요, 어떤 느낌인지. 근데 어, 요, 요 모델은 조금 제 스타일이에요. 솔직히 말하면 너무 좋아요. 핸들링도 되게 편하고요. 어, 진짜 편해요. 핸들링도 편하고 좁은 길도 이렇게 갈 수 있어요. 와, 진짜 좁잖아요. 원래 이러면 안 되지만 테스트를 위해서 한번 해본 거예요. 음, 자, 한번 또 달려볼게요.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어, 속도 한번 내볼까요? 와, 좋네요. 잘 나가네요. 근데 확실히 네이키드라 바람 저항은 있어요. 바람 저항이 쫙 오는데 그래도 뭐 그렇게 막 무리하고 좀 이렇게 불편하고 이런 저항은 아니고요. 그냥 장거리 가면 피곤하긴 할 것 같은데요. 바람 저항을 많이 받, 받으니까. 예. 근데 잘 나가기는 해요. 확실히 잘 나가요. 잘 나가네. 야, 지금 계속 타면서 느끼는 건데, 와, 이거 빠따가 이거 팔백 씨씨 때 빠따가 아니에요. 이거 이거 천 씨씨 때예요. 그러니까 순간으로 치고 나가는 그런 느낌이 굉장히 뛰어나요. 그래서 어, 이거 재밌네. 이거 이거 되게 재밌는 바이크. 가벼워서 그런지 또 더 재밌어요. 잘 나가니까. 아, 그래서 무게를 줄였나? 그전 그 monster 팔돌 하나보다 무게가 조금, 아주 조금이지만 가-, 또 좀 더 가벼워졌어요. 근데 저한테는 의미 없죠. 뭐 다른 사람들보다 제가 이십 킬로그램 더 무거우니까. <laughs> 죄송합니다. 살 뺄게요. 네. 근데 타는데 어, 되게 재밌어요. 그러니까 기분 좋아지는 느낌이에요. 그러니까 멀티를 탔을 때는 아, 뭔가 어디 멀리를 가야 된다는 생각이 딱 들어요. 아, 내가 뭐 속초를 가야 되나 홍천을 가야 되나 어딜까 뭔가 좀 멀리 가고 싶은 느낌이 들게 하는 바이크라고 한다면은, 얘는 그냥 뭐 그냥 준비할 거 없이 그냥 티셔츠 하나 딱 입고 그냥, 물론 장구도 중요하죠. 중요한데 그냥 청바지 티셔츠 딱 입고 장갑만 끼고 헬멧 끼고 그냥 딱 그 동네 앞에 이렇게 나가서 그냥 이렇게 그 사람들 만나고 그냥 커피 한 잔 먹고 올 정도의 그런 느낌이에요. 굉장히 뭐랄까 느낌이 좋아요. 예전에 칠구칠이 이런 느낌이었다면 저는 칠구칠 안 팔았어요.
또 칠구칠도 좋은 바이크인데 약간 이 모델하고 비교했을 때는 솔직하게 돈 한 이삼백 더 주고 이거 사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객관적인 제 생각은. 칠구칠을 너무 제가 재밌게 탔었거든요. 그 저기 배기도 테르미니로 튜닝해서 되게 재밌게 탔었는데, 아, 요 모델하고는 또 다른 느낌이거든요. 아, 이게 왜 이러지? 앞에서부터. 아, 제가 이런 느낌이에요, 그냥. 아, 자, 지금 양만장에 왔는데요. 사람이 진짜 많네요. 네, 여기 오면서 너무 재밌게 왔어요. 그러니까 오토바이가 꼭 빠르고 그리고 커야만 재밌는 건 아닌 것 같아요. 이제 각자 스타일이 있는데, 뭐 알차도 좋고 네이키드도 좋고 뭐 투어도 좋고 다 좋은데 자기들만의 스타일이 있는데, 개인적으로 이 오토바이는 그 근거리에서 타기에는 최고의 바이크인 것 같아요. 일단은 다른 브랜드는 많이 안 타봐서 저는 솔직하게 잘 모르겠거든요. 근데 그 두카티 중에서는 그래도 근거리용으로는 하이퍼 모타드 또는 이 monster 팔둘 하나 추천합니다. 자, 그리고 아, 이거 타고서는 장거리 가도 전혀 불편함이 없어요. 네. 뭐 아저씨한테 인사 한번 해볼까? 저기 앞에 지에스 있는데 역시 인사 받아주시는데? 어... 아, 스포츠 모드예요. 스포츠 모드. 와, 아, 겁나 잘 나가. 이야, 잘 나가요, 잘 나가. 잘 나가, 잘 나가. 어휴, 겁나 잘 나가요.
자, 이번에는 주행 모드를 바꿔봐서 한번 타볼게요. 이거 누르고 투어링 누르고 길게 삼 초. 투어링으로 바꿨거든요. 한번 타볼게요. 투어링으로 어떤가. 어, 투어링도 잘 나가는데요? 투어링도 잘 나가는데? 근데 투어링 모드만 놔도 되게 편한데? 야, 이거는 의미 없다. 투어링이랑 스포츠랑은. 근데 약간 스포츠가 좀 더 과격하긴 하죠, 나가는 게. 어. 자, 이거 안 되겠다. 이거 의미 없다. 투어링은. 교체한 거는. 어반으로 한번 바꿔볼게요. 한번 누르고 길게 삼 초. 그, 어, 주 어반. 예, 어반 모드로 바꿨어요. 야, 스쿠터네, 얘도. 야, 이게 전체적으로 두카티가 다 이거 어반 모드 넣으면 스-, 스쿠터예요, 스쿠터. 얘도 편하네. 엉덩이 떨림도 없어요. 땡겨도 잘 안 나가요. 땡겨도. 야, 이게 차이가 커요. 예. 어, 땡겨도 안 나가. 어. 확실히 주행 모드를 스포츠로 바꿨어요, 다시. 아, 이러니까 티가 확 나네. 어반, 투어링, 스포츠 완전 틀린 차예요, 다. 처음에는 스포츠랑 투어링이랑 별 차이 없는 줄 알았는데, 아, 투어링으로 끝 풀악셀 해보고 스포츠로 바꿔보니까 그 미묘한 차이가 아니고 엄청난 차이가 있었어요. 그게 미묘한 차이는 한 삼 단까지는 큰 차이가 없어요, 내가 느끼면은. 근데 사 단부터는 이제 차이가 확 나요. 예, 스포츠 모드였을 때. 예, 그래서, 아, 그래서 스포츠 모드로 해놔야 되는구나. 아, 모든 사람이 다 스포츠 모드 할 필요는 없는 건데, 저는 개인적으로 스포츠 모드가, 왜냐면 씨씨 높은 거 자꾸 타다 보니까 출력이 저한테는 약간 모자란 느낌이 살짝 와요. 예. 그러니까 동네에서 탈 때는 스포츠 모드 하면 안 돼요. 예. 너무 잘 나가요. 동네에서 탈 때는 그냥 일반 어반이나 이제 tourer 모드로 하면 좋을 것 같고, 어, 투어링 모드 해도 솔직하게 의미가 없는 게, 아니, 그냥 동네에서 타기는 어반 모드 해도 될 것 같은데, 어, 스쿠터 같아요. 되게 편, 부드럽고 편해서. 예. 아무튼 결론, 스포츠 모드는 정말 사 단부터는 완전 변한다.
네. 그리고 어, touring 모드는 장거리 주행 시에 cruising, 크루즈로 이렇게 쭉 가는 것 같은 느낌을 받아볼 수가 있다. 네, 그리고 urban 모드는 스쿠터 같다. 역시 천이백 그 십육, 아, 천이백이 아니라 일이육공 그 저기 multistrada 그 모델하고도 비슷해요. urban 모드는. 서울로 올라가는 길에 친한 형님이 지금 여기서 신륵사에서 행사하는데 통제하고 있대요. 그래서 그 형님은 이제 골드윙 타시는 형님인데 잠깐 얼굴 좀 보고 가자고, 어, 아니, 얼굴 좀 보고 가라고 해서 잠깐 들렸어요. 그래서 가서 인사만 하고 다시 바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디 있을까요? 이거 어디 있다고 했는데. 자, 여기 있네요. 그럼요. 선수인데. 선수는 원래 그런 거 할 줄 알아야 돼요. 여기 써있어요. 나 형 오다 또 사고 쳤잖아요. 오는데 얘 맞추다가 얘가 풀려버린 거예요. 그래갖고 여기 여주 사거리 보니까는 타이어 가게 있더라고요. 거기 가서 이거 조여달래 <laughs> 조이고 왔어요. 오다가. 아이고 참네.
야, 이거 뭐야? 백이십팔 씨씨야?
자, 형님들을 만나고 이제 집으로 갑니다. 자, 오늘 재밌게, 어, 시승기 이렇게 길게 해본 적은 또 처음이에요. 자, 오늘의 총평, 어, 정말 가볍고 경쾌하고 모두마다 정말 재미를 안겨주는 바이크다. 어, 칠구칠 모델, 팔이일 모델, 천이백 모델 모두 금액이 천차만별인데 그 자기가 원하는 옵션에 따라서 이제 타보면 될 것 같은데, 정말 재밌는 바이크예요. 어떤 바이크를 타더라도 어떤 모델을 선택하더라도 후회는 안 할 것 같아요. 근데 개인적으로는 가성비로는 이제 팔이일가 제일 괜찮은 것 같아요. 네, 한번 여러분들도 한번 두카티 코리아 가서 한번 시승차를 먼저 한번 타보세요. 네, 그러면 조금 생각이 많이 바뀔 것 같아요. 자, 다음에 또 만납시다. 안녕.